일단 랩을 원래 했었어?
어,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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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한 달 정도 된 거야? 수민아, 진짜 편하게 하면 돼. 이걸로 막 평가하고 이런 게 아니야.
네. 노래는 전소연 선배님의 어른, 어린이의 하루라는 곡.
응. 어. 어린이의 하루.
네.
아, 수, 수민이 그럼 보여줄래?
네.
응.
여기 술 한 병 주시게. 여기 술 한 병 주시게.
광고예요. <laughs>
아, 광고. <laughs> 아, 엠알 다운받지 않고 유튜브에 있는 걸로.
네.
오케이.
어른들보다 바빠 이 어린이 하루. 해가 너무 짧아 밤에도 일해. 나는 키가 작죠. 누구라도 나를 가만히 못 둬. 요즘 바빠서 곤란하지. 이제 알지 언니 실력이 언니고 능력이 외모야. 자, 언니 게임 열어 불러.
어.
우와.
어, 수줍어 하다가 갑자기 막. 어, 수빈이. 오케이. 아, 너무 잘하는데?
<laughs> 감사합니다. 왜 이렇게 잘해?
My town wherever I go, I took the chance to from Chicago. Honey plus in the mercy I let go, but to go ain't pay, turn into the Congo.
감사합니다.
어. 그리고 그 다음 해볼 사람이 이제 민채가 먼저 할 거야, 승주가 <laughs> 먼저 할 거야?
승주랑 저랑 처음 시작을 했고 라이벌도 느꼈던 것 같아요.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자 이런 결심으로 그런 막내의 패기 저도 지지 않을 겁니다. <laughs> 자, 안 내면 진 사람이 먼저 하는 거.
어, 가위바위보 해.
아니, 삼대판.
<laughs> 삼세판. 오케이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어, 민채 일 승.
어, 내가 이겼어.
민채 이 승.
나, 나 먼저 해.
<laughs>
어우, 다 잘해가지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불러드릴 곡은 블랙핑크 선배님의 Kill This Love예요.
어. Kill This Love. 아, 오케이. 좋아.
철새 같은 나의 끝은 악마 같은 발 매번 미칠 듯한 나의 뒤에 뱉어야만 price. 이건 답이 없는 테스트 매번 속 떨어지게 약한 감정의 노예 열어 죽을 사랑해.
어. 아, 승주는 뭐랄까, 랩의 맛을 좀 잘 살린다고 해야 되나?